안녕하세요. 영국형 백대표입니다. 네, 많이 늦었어요. 온라인이 절대적으로 온라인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이 큰 기회가 많다라는 걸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도 많이 겪잖아요. 내가 유튜브에 나와서 뭔가를 말하고 싶어. 근데 내가 잘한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실패한 부분도 있잖아요. 우리는 그걸 감추려고 그러잖아요. 그죠? 정작 사람들한테 필요한 거는 실패 데이터가 더 많습니다. 성공으로 가는 길은 굉장히 좁고 협소해가지고 숨어 있어요. 근데 실패로 나가는 길은 완전 와이드하게 열려 있거든요. 그래서 실패를 통해서 저희가 얻을 수 있는 기회가 훨씬 더 많아요. 안 된 케이스, 잘 된 케이스. 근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성공한 것보다 실패한 캠페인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왜 이게 안 됐다는 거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아, 내가 성공한 것만 사람들한테 보여줘서 도움이 되는 게 아니구나. 이제 내가 실패한 것도 당당하게 얘기하고 성공한 것도 물론 얘기해야죠. 그래서 사람들이 인터넷 마케팅에 대해서 쓸데없는 환상을 갖지 않고 명확하게 거긴 실패할 수도 있구나, 성공할 수도 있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가게를 여는 것과 똑같은 경험을 하게 되는구나. 이것을 이제 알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실패했던 데이터에서 뽑은 좋은 데이터들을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리기로 한 거죠. 큰 목적은 더 많은 사람들이 온라인에서 디지털 노마드라는 진정한 의미의 자격을 획득하시고 실행을 하면 인생이 바뀔 수 있다라는 것, 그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전도하고 싶어서 유튜브를 지금에야 시작하게 됐습니다.